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태국 라용이고요. 저희는 오늘 오토바이를 빌렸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바이크 타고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자, 저희는 오토바이를 빌렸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어, 땀이 줄줄 나요.
어, 가만히 서 있어도 막 땀이 줄줄 나.
땀이 줄줄.
아무튼 빨리 바다로 도망가자.
가자.
가봅시다. 가보자고! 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맹그로브 숲인데 여기 쌩짠비치 앞에 여기가 엄청 크고 유명하대요.
음,
숲 지나면 바다인 거야. 그래서 숲도 보고 바다도 보고 하는 거지.
멋지네.
여기가 무슨 약간 생태공원? 그런 느낌이더라고.
어, 어,
그래서 저기 가면은 막 여기서 나는 생물에 대한 막 박물관? 막 그런 것도 있대.
음, 음,
그래서 애들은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이만큼이야. 우리가 지금 여기 있거든? 우리는 지금 이만한데 이만큼이 다 그 생태공원이야.
와, 어, 어, 엄청 크네, 진짜.
응, 엄청 커.
그 설명이 돼 있는 건가 보네.
태국어 알아?
우리한테는 신문물 있잖아. 아, 이 숲에, 이 숲에서는 어떠한 활동도 수행할 수 없대. 그러니까 뭐 캠핑도 안 되고, 뭐 취사도 안 되고 그런 것 같아.
아, 아,
뭐 담배도 안 되고 술도 안 되고.
물도 안 돼.
<laughs> 물은 되겠지.
그냥 구경하, 구경만 하라고.
어, 어, 구경만 하라고. 왜냐면, 예.
자연이니까. 그래, 다들 낚시나 하시는데 낚시는 되나?
글쎄. 티다, 티.
티다.
아, 그러네.
티라미수케.
저기 막 배도 있고 그러네.
오, 멋지다. 뭐 저기 애들 봐봐. 왜 다 애들이야?
그러니까 여기 학생, 학생 애들이, 어.
소풍 왔나봐. 생태체험 이런 거. 우와, 여기 멋지다. 아, 좋다.
그러니까,
아사리카. <laughs> 인사해줬어. 귀여워.
그러니까 우리도 옛날에 뭐 카메라 보면은 뭐 안녕하세요 막 이런 것처럼 다들 인사 잘해줘.
어, 맞아.
예쁘다.
오빠 멋져. 그냥 걸어봐.
그래도.
인공이랑 자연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그 아름, 아름다움 자체가 다르잖아.
맞아.
어, 인공은 딱 너무 딱 인공 티가 나는데 자연은 달라.
그 자연 체험하러 저기 안에 들어갔다 와볼래?
<laughs> 수영해?
어.
다이빙해?
어, 저기 안쪽에 늪지대.
악어 나오게 생겼어. 근데 거기 저기는
어, 무서워. 저희가 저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한 팔, 구백 미터 걸은 거겠지?
맞아, 우리 이따 다시 돌아가야 돼.
어, 좋아.
네, 일로 쭉 가면은 바로 앞에 바다야.
어, 그러네. 뭔가 바다 보이는 것 같아.
그치? 뭔가 파란색 뭐가 보이지?
어, 어, 있다, 있다.
바다야.
어, 진짜? 어, 근데 여기 조심.
어, 조심해야겠다.
여기 이런 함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나 무서워. 어, 아, 악어다, 진짜. 저거 악어 아니야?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앞에.
오, 오, 오.
어, 아니다. 도마뱀이다. 헉!
저게 도마뱀이라고?
그거, 그거 있잖아. 뱀이잖아.
오, 뭐야? 오.
어, 나 무서워.
오.
나 저기 안 갈래. 오빠, 나 안 갈래. 쟤가 우리 잡아먹으면 어떡해. 오, 씨. 어휴.
야, 너 우리 잡아먹어?
오, 쉣. 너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나 악어인 줄 알았어. 오빠가 계속 악어, 악어 해가지고. 야, 저런 게 막 이런 데 돌아다니네?
그니까. 나 저거 처음 봤어.
나도야. 나 가도 돼?
아니, 여기 위에니까 괜찮지 않을까?
근데 우리 이제 졸라 아래로 내려가야 돼. 오빠가 무서운가 봐. 돌아가고 싶은가 봐.
아, 나 이런 거 안 무서워.
그래? 오빠가 그럼 저 나타나면 뚝 팰 수 있어?
뱀을 쳐.
깜짝이야.
<laughs> 왜 놀래?
<laughs> 깜짝 놀랐어. 우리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몰라. 갑시다.
바이크 타고 갈까? 생짠비치까지? 너무 덥잖아.
응, 갑시다. 저희 무서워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난 무서워서 가는 건데. 오빠가 날 못 지켜줬군.
뱀을 착!
<laughs> 우리의 오토바이는 잘 있군.
잘 있습니다. 누가 타다가 한번 갈았나 보다.
음. 오, 여기는 완전 테이프를 붙였네.
<laughs> 진짜네.
생짠비치 쪽으로 한번 가볼까?
네.
와, 너무 덥다. 와, 바다다! 후!
너무 예뻐.
바다에 왔다.
와.
여기는 약간 해수욕하고 뭐 수영하는 비치는 아니고 수영하려면 저기 메, 메룸퐁?
어.
그쪽으로 가라고 하더라고. 와, 근데 바다.
와.
와, 좋다. 태국 바다입니다. 예. 밤에는 여기서 뭐 한대요. 밤에 되면 여기 막 불 켜지고 야시장처럼 열린다고 하더라고.
어, 멋지다.
너무 더워서 콜라랑 포카리를 샀습니다. 아,
와, 진짜 덥다.
아까 공기가 남달라.
공기가 달라, 공기가.
어. 아, 음, 오늘 또 야시장 가서 뭘 조지냐.
아. 아. 그러니까.
설렌다. 맛있는 거 많은데 싸니까 설렌다.
맞아. 근데 라용 잘 선택했다.
아, 응.
라용에서 한 달 살기 해도 될 것 같아.
어, 이거 나 그래서 그때 예전에 알아봤었어.
어, 진짜?
어, 콘도가 있긴 있더라. 음, 근데 여기가 서양인들은 여기서 한 달 살기를 좀 하는 것 같고, 이제 한국 사람들은 치앙마이 사는 거고.
아. 치앙마이도 좋긴 하지만 바다는 없잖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긴 바다도 있지. 뭐 그 센트럴 백화점도 있지.
맞아. 아, 재밌다.
아, 좋다.
좀 쉬다가 저쪽 비치 한번 가고, 또 쉬다가 저쪽 다른 비치 가고 하자. 오늘 시간도 많으니까.
좋아.
한다.
응?
자, 램차온, 램차론 비치로 갑시다.
응. 램차로 비치 go!
와우. 아, 구글 맵에는 좀 더 가라고 돼 있는데 여기 여기가 거기 그쪽인 것 같아.
그러니까 다 그쪽인, 다 그쪽인 것 같아.
어. 어, 근데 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안 멈출 수가 없었네.
어, 너무 예뻐.
어, 여기 여기 되게 좋다.
와우.
여기 진짜 좋다. 나 돗자리도 갖고 왔어.
잘했어.
어. 근데 여기 아예 그냥 쭉 다 막 노점상 있고 짱이야. 오.
너무 예뻐요.
와, 이거 너무 좋아.
와, 미쳤어요.
야, 정확히 어떤 느낌이냐면 파타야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노는 분위기고 여기는 현지 태국, 태국 사람들 와서 휴양하는 기분?
맞아, 맞아. 맞아요.
외국인이 없어. 그리고 진짜 조용하고 좋습니다.
어,
우와, 바다다. 엄청 넓어, 비치가.
진짜 멋있다.
저기 연날리고 있어.
어, 우와. 좋다. 여기 오는 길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카페도 예쁜 거 많고 호텔도 깨끗한 거 많고 근데 되게 조용하고 여기도 약간 뭔가 해수욕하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와서 막 커피 마시고 가족 단위로 와서 뭐 먹고 여기 다 노점상에 막 음식이랑 커피가 있는데 한번 물가가 얼-, 어느 정도인지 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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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아메리카노가 오십구.
어, 육십 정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요? 어, 여기 음식도 있어. 오십 바트밖에 안 하네. 비싸진 않다.
그렇지.
어.
칠십 정도면 진짜 싼 거야.
그니까.
우리 막 카페 가서 먹으면 팔십, 구십 하잖아.
맞아, 맞아. 해변이라고 비싼 게 아니네.
어.
저희의 오늘 점심.
밥이 나왔습니다.
네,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와, 진짜 좋다. 와.
근데 진짜 조용해요. 바다가 너무 조용해.
어. 나 이렇게 바다에 조용한 바다 처음 봤어.
어.
뭔가 근데 관광객들 별로 없다.
어, 어, 어.
다 현지 사람들 느낌.
그 현지인들이 쉬려고 오는 거예요, 진짜.
그, 응. 어.
막 이렇게 뭐 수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쉬려고.
쉬려고 먹고. 어, 와, 이거 너무 좋다.
음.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무슨 이거 아까 번역기 돌렸을 때 돼지 목살 폭포밥이었어. <laughs>
그니까 걱정되긴 하지만
약간 쏨땀 맛 날 것 같은데?
이게 좀 시큼한 냄새가 나지 벌써.
어, 아까 피시 소스 넣으시더라.
음. 어?
왜? 맛있어?
향신료 엄청 들어갔어.
향신료가 엄청 들어갔어?
음.
음, 음, 음. 그냥 태국 맛이야.
음.
어, 근데 약간 난 들깨가루 맛 나면서도 아, 이거 그 태국 향신료 맛 있어.
음, 음.
들깨가루 들어가서 그 고소한 맛이다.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이제 뭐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 맛있지 않지.
응.
우리 입맛에는.
그래도 응, 응. 그게 딱 태국 바닷가 맛이야.
음. 한국 사람들이 먹기엔 좀 빡셀 수 있어.
응.
아, 이거 진짜 맵게 잘했으면 우리 못 먹을 뻔했다.
어. 아, 근데 태국 은근히 맵게 먹어가지고 그냥 뭐, 뭐 스파이시 어느 정도 해줘 이러면은 그냥 리틀 해야 돼. 괜히 막 맵부심 부렸다가 큰일 나.
그냥 앞으로 no spicy 한번 해볼까? 그럼 진짜 한국 맛일 수도 있어.
그럴, 그럴까? 맞아, 맞아. 은근히 매워.
아, 너무 좋다.
저희는 여기서 조금 쉬다가 그 다음 다른 비치로 넘어갑니다. 오늘 바빠요.
어.
오토바이를 오늘 하루만 빌리기도 했고 여기 일정이 짧아가지고 오늘 비치 다 돌아버려.
어. 어. 삼십 분 가야 돼.
어.
오, 멋지덩, 멋지덩.
우와, 우와, 저기 바다 너무 예뻐.
와, 가보자, 가보자.
와, 저기로 가보자. 와, 해변 길이 봐.
저기서 온 거다. 우리 아까 저기 다리 뭐라 그래 저거를?
그러니까 엄청 길어. 어, 맞아.
부두?
저기에서 오,
어. 와.
저기. 우와, 파도다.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어, 여기 이렇게 다 동글동글해. 나비 같다. 이게 뭐지? 오빠, 여기 구멍마다 뭐 사나 봐. 되게 다 동글동글하지, 뭐, 주변이.
어, 그러네. 우와, 이거 개 그건가? 어?
어, 뭐, 뭔가 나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 봐봐. 개가 막 나왔다 들어갔다 한다? 어, 너무 신기해.
와, 어, 어, 여, 여기 뭐예요?
오, 엄청 많아.
어머, 어머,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코딱지만 해?
보여요? 오, 오. 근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처럼 멈췄다가 갑자기 움직여.
어, 어, 기, 진짜 작아. 얘 멈췄어.
어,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 봐. 들어가.
어, 들어갔다.
어?
우와.
귀엽지?
응. 아, 나 얘네 하나 키우고 싶다.
하나 키워 딱 잡아봐.
잡아가 팍.
어, 방금 나왔었어.
뭐 왔다 갔다 해.
근데 이거를 왜 만들지 이렇게?
어. 먹으려고?
동그랗게?
이유가 있겠지. 집 짓는 건가?
엄청 빨라 애들.
우리 집에 갈 사람 나와봐.
우리 집 같이 갈 사람 나와.
와, 재밌다.
최고였다.
라이온 진짜 재밌네. 근데 오빠는 파타야를 한번 갔다 왔잖아.
어. 음, 음.
어때? 파타야 바로 옆에 이 라용은 어때?
파타야는 너무 관광화 됐다는 느낌이 있지. 여, 어, 여기는 진짜 딱 봐도 그 관광객들 없고 현지인들이잖아.
여기는? 응. 어, 맞아.
확실히 현지인들이 찾는 곳이고, 파타야는 너무너무너무 관광화된 곳.
응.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관리가 제대로 안 되니까 뭔가 좀 물도 많이 더럽고 그래.
어, 응. 아,
어. 근데 여기는 봐봐. 물도 깨끗하고 되게 뭔가 청정지역 같잖아.
맞아.
너무 좋았어요, 여기.
와, 라용 진짜 최고입니다.
아, 너무 좋았다. 어.
이제 숙소 갔다가 조금 쉬고 또 야시장.
응.
오늘 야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읍시다.
또 야시장 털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재밌다. 저기가 야시장입니다. 어, 아직 사람 별로 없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 야시장 자체가 사람이 많지 않아서 좋아.
어. 어, 그렇게 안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음식은 또 엄청 많아.
어.
우와, 맛있는 거 짱 많아. 이게 오십이었나?
어, 오십.
육십 해서 백십.
오십, 육십.
오, 이렇게 해서 사천 원이잖아.
그러니까 사천 원대야.
사천오백 원, 육백 원 하겠다.
어.
짠.
음.
음, 음,
나 이거 밥 있을 줄 알았는데 밥이 없구나.
음.
음.
맛있다.
음.
음, 나는 버섯 좋아해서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음, 음.
음, 음.
맛있다.
새우, 새우인가? 오빠는, 오빠는 새우다.
새우다, 새우. 음.
잘 먹어봐.
음, 음? 새우 완자야?
몰라? 이거 무슨, 근데 꼬리가 있어, 오빠는?
고기 완자 같은데?
음, 다 같은 맛인 것 같지? 근데 여기 만두 그냥 그렇다. 하나에 사십 바트인데 망고랑 수박 그냥 꽂아줘요, 이렇게.
어.
오, 먹어봅시다. 음.
음.
아, 아, 이거 사장님 진짜 잘한다.
아. 이 사장님 진짜 천재야. 음.
어, 맛있어.
맛있지? 나 수박 한 번만.
어. 아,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
나 수박 주스가 망고 주스보다 맛있는 거 처음이야.
아, 그니까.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
그래, 수박 진짜 맛있지?
수박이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한번 먹어볼까요? 크게 베어야 돼.
음.
이게 타로 와플이거든요?
와플은 말모, 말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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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반죽이 맛있어.
아, 태국은 맛이 없는 게 없어.
음.
행복하다. 잘 먹으니까 너무 행복해.
음.
오늘 너무 뿌듯하지 않아?
어, 어.
아침부터 그냥 저녁까지.
음. 맞아.
좀 완벽한 하루였어요, 오늘.
오늘 오, 오빠가 라용을 너무 마음에 들어 했어.
음.
별로 오빠가 별 생각 없이 온 거 아니야, 라용?
음.
그치?
뭐 한국인들 많이 모르고 서양인들도 거의 안 간다니까 그냥 가보자.
어, 어, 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laughs>
아니, 나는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
뭐, 뭐.
오토바이 또 못 빌릴까 봐.
아, 춤빼에서 한번 그래가지고.
아, 좀 빼서 진짜 발이 묶이니까 어디 가기가 좀 어려웠잖아.
응, 응, 응. 맞아. 근데 우리가 벌써 태국을 두 달이나 여행해가지고, 왜 막 우리 유럽도 오래 있으면 아, 그게 그거다 하잖아. 근데 약간 나는 태국도 약간 좀 그랬어.
음, 음,
빠이부터는 아, 이제 약간 좀 태국 떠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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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다른 나라 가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 들었는데 오니까 또 좋네.
어. 라용 오니까 뭔가 다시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야.
어, 어.
역시 사람은 이렇게 휴양이랑 이거 적절히 섞어가야 되나 봐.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바다가 큰 몫을 했어요.
맞아. 바다 오니까 좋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라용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며칠 뒤에는 근처에 있는 다른 곳을 또 여행하려고 해요. 네, 라용 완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라용 여행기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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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